자, 요번에는 es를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viewing이 아니라 view, losing이 아니라 to lose, interfere 조금 이따 보고요. 자, interfer는 지금 with까지 나오죠? Interfere는 간섭하다인데 여기에 with를 붙이면은 방해하다가 되는 거예요. 자, cause 동사는 5형식이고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근데 대부분의 5형식 동사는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가 와야죠. 그 다음 여기서는 얘가 주어고요. 이건 능수동 문제가 아니라 동사 자리였습니다. 근데 people은 언제나 복수니까 view. 자, training and conditioning for baseball. 자, 그 다음에 and가 있어가지고 헷갈리는데 and가 있어서 요거하고 요거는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야구를 위한 조건화 훈련을 하는 것. 그러니까 야구에 딱 맞는 훈련을 하는 것 이라는 뜻이라 그랬었죠. 그래서 이게 같은 내용이어서 단수로 취급하는 겁니다. 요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And면은 우리 얼핏 생각하기에는 두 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bread, bread and butter, bread and jam, 빵에다가는 잼을 발라 먹는 거잖아. 그러면 하나로 봐야 되는 거야. 여기는 동사 자리니까 단수니까 es.